가자. 휴게소 왔습니다. 맛있어? 한번 먹어볼까? 안 뜨거? 어, 현수야, 한옥 봐봐. 예쁘다. 와, 한옥 예뻐. 그치, 현수야?
사람들이 지나가고 좀 찍고 싶은데 저 사람들이 너무 느리게 가.
한옥 너무 예쁘다.
맞아요. 체크인 하는 중 아빠 어디 갔노? 아빠를 찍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어요.
아, 와인. 와인 맛있겠다. 했어? 가자.
엄마 핸드폰 엄마가 가지고 있어? 아. 내가 사진 저기서 엄청 많이.
한번 찍었어, 우린. 어, 가서 또 찍을 거야. 어. 오, 예쁘다. 바로 앞이네. 그러게.
음, 딱 떨어지네. 옷 안 벗었어요, 우리 애기?
오, 예쁘다, 현수야.
자, 됐어요.
너무 예쁘다. 오, 박현수야.
안 사줄 거야?
어, 사는 건 아니야.
아, 왜?
그치? 후, 후식 같은 거는 이제 돌아다니면서 먹으면 돼.
엄마 근데 만약에 이거 사면 얼마 정도 해?
글쎄.
한 일, 이십만 원 하고.
안경 때문에 무엇이 안 사는 것도 알아? 대단한데? 아니야.
이게 좀 더 괜찮아.
오빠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? 와.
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네. 나는 이렇게 맑은 콩나물국이 너무 좋더라. 이렇게 맑게 잘 안 끓여지는 거 알지?
따라하는 거야.
어.
이거 애기 뜨거우니까 조심히 해주세요.
와.
맛있다.
맛있어?
안 싱겁지?
왜? 응.
음, 맛있다. 혹시 저기가 경기전이야? 이건 아니지?
이 안에.
이 안에 이거?
응.
여기도 예쁜데?
여기서 사진 하나 찍을래?
응.
뭐, 성당 앞에서 사진 하나 찍을까?
응. 예쁘다. 와. 오.
피자. 피자보다 그냥 치즈가 맛있을 것 같은데.
그치?
정말 너무 귀엽다.
이거 되게 맛있다. 아무나 안 줘.
고맙습니다.
십 원빵 네 개 드려요.
십 원 빵이다. 아, 백 원 빵이다. <laughs> 어때요?
치즈에 조심해.
여기 왜 공주님이 앉아 계시지? 어? 공주님이 앉아 계셔요? 혹시 <laughs> 공주님이 앉아서 막 사정없이 <laughs> 백원빵을 드시고 계시네? 맛있어요? 무슨 맛? 이거, 이거는 달달해? 달달하고 안에는 똠똠해? 갑자기 왜 여기 앉아서 말도 없이 여기서 먹고 계셔?
감미로움을 느끼려고 지금은.
아, 물소리 들으면서?
음.
오, 이 쓰레기통 찾아야 돼. 혼에는 달만한 그게 없잖아. 가방에 달거나 옷에 달거나 그래야지.
나 연, 연, 아, 하늘색이 있네?
현수야, 지금 구워지고 있대. 나왔어.
쪽 나오셨고요.
와.
보시면 금속 부분 엄청 뜨거우세요. 이 부분 손 안 닿게 조심하시고 뒷면 해주세요.
아, 네. 뒷면, 뒷면에 현수가 놓으면 그대로 해주신대. 이거.
그냥 하면 돼?
어.
여기 만지면 안 되는 거지?
어.
아, 아, 잠시만. 채, 체리를
아, 그 너무 위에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, 엄마는. 어. 공, 공간 많이 남으니까.
이제 에이치에스를 여기다가
현수는 배부르니까 뭐 그냥 같이 먹는 걸로 하자.
가운데 앉아, 가운데 앉아. 어, 거기 앉아.
뭐가 들어가 있는 떡이지?
이거 안에 바나나 떡이라고 했는데, 그치?
헉, 바나나 떡? 너무 좋아.
공주님 오늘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닌가요?
음, 우리는 몇 마리 꼬박꼬박 하겠네.
오늘 많이 먹었어.
어, 공주님 오늘 정말 잘 드시네. <laughs>
닭꼬치.
아, 맞아, 맞아.
이제 내서라도 점포를 내든지 해야지. 이놈의 보따리 인생 진저리가 난다, 진저리가.
굽네 치킨.
우리 몇 번? 어, 우리 사십육 번이다.
음, 곧 우리야.
다 놔야 되니까. 일 분.
그러네. 아, 늦게 뒤에 앞에 사람 엄청 늦게 먹으면 어떡해.
일 분이 아니야. 배고프다. 현수 뭐 먹을 거야?
나는 여기 뷔페 형식으로 돼 있는 거지.
어.
음, 아빠 뿌이 해줘.
어!
어?
가자.
뭐 이쪽으로 하네.
되겠지?
응?
어, 네. 아, 뭐야, 책 안 됐었어?
진짜?
저 사람들도 들어가도 돼?
들어가 볼까?
봐봐, 저 사람 방금 나왔잖아.
그 표시된 건 나오거든.
어, 들어가 보자. 우리도. 사진 촬영을 하면 안 된대.
사진 촬영하면 안 돼?
응.
들어갔다 올게요.
응.
그래서 아빠 잠깐만 일로. 우리 아빠 있어봐.
근데 왜 한국에 있어?
우리 북한이랑 우리나라랑 헤어진 지 칠십 년 정도밖에 안 되니까.
칠십 년.
그전에는 같은 나라였으니까.
그래서 턱 있다 턱.
칠십.
나도 찍어줘야지. 귀여워. 엄마 봐.
어, 맞다.
그거.
내가 왕이로소이다.
여기 우리가
맞네. 어제 커피 마시던 데네. 우리 여기 앞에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한다.
김치전 너무 좋고요.
현수는 돼지국밥.
식으면
아, 저렇게. 한옥뷰가 보이는 카페인데 또, 또 살짝, 살짝 그거 할 것 같은데.
비?
비가 조금 또 그칠 것 같은데.
윤희가 그, 응. 그 전화할 때마다 그 꺼지는 게 있거든. 응. 나한테. 그냥 전화를 해달라고 좀 이따 카톡. 어, 알았어.
보자, 보여주세요. 와펜. <laughs> 또 해가 난다.
조용히 좀 해줘.